강부덕님이요. 강부덕님이 예진 배우님 성대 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진짜 나레이션의 끝판왕이에요. 라고 하셨거든요. 성대 관리 특별히 하시나요?
어, 제가 그 요즘 하는 게 있어요.
어, 그래요?
이때 촬영할 때는 안 했는데 요즘 드라마를 제가 찍고 있는데 목이 이렇게 조금 부으려고 할 때 그 소금물로 이렇게 하면, 네, 저 그걸 몰랐거든요.
네. 네네. 네. 가글이요? 어.
근데 효과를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조금 그 인후염 생기려고 할 때 우리 그냥 감기약 먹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소금물로 가글을 이렇게 좀 자주 해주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 혹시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는데 맛소금인지 굵은 소금인지 김장할 때 중기하는 구운 소금이요?
구운 소금이라는 게 너무 웃긴 게 <laughs> 저희 매니저가 사러 갔는데 마트 주인분께서 가글 하실 거면 구운 소금을 사가세요 라고 하셔서 구운 소금으로 하고 있어요.
네. 네. 구운 소금입니다. 예. 네. 구운 소금으로 가글을 관리, 관리하고 계신다고 해요. 가글로서 관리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부덕님이 아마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정말 그냥, 그냥 물어본 건데 진짜 관리를 하고 계신데요. 네. 소금으로 가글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끝판왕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와, 이지윤님은요, 막간 리뷰 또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는 모쏠도 연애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영화다. 라고.